구독해주세요. 하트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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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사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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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딨어? 아주 대박 사건이 있다고! 아, 진짜 대박 사건인데 아빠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똥? 어, 아빠!
아, 더러워!
아우, 냄새, 아빠! <laughs> 지금 대박 사건이 있다고, 아빠!
무슨 대박 사건? 똥은 싸야 될 거 아니야.
아우, 아빠, 아빠! 지금 똥 싸고 있을 때가 아니야! 드디어 내가 갖고 싶었던 강아지가 입양섬에 왔대! 으, 아빠, 빨리 일어나!
<laughs> 알았어, 알았어. 다 쌌어. 그 강아지가 입양섬에 왔다고?
그렇다니까, 아빠! 빨리 가보자!
알겠어, 알겠어. 강아지 데리러 가보자.
아빠, 저기로, 저기로 뛰어, 뛰어, 뛰어!
강아지가 어디에 있다고?
아빠, 저기!
<laughs> 이 강아지 뭐야?
와, 스쿠비다! <laughs> 귀여워! 손바닥 하는 거 봐봐, 귀엽지?
<laughs> 진짜 귀엽네. 자, 그럼 꿈냥아, 우리 인사하고 시작하자.
좋아, 좋아, 기분 최고야!
꾸마. 자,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양이 양이 꿈냥입니다.
<laughs> 꿈냥아, 그럼 우리 새로운 친구 스쿠비랑 인사부터 해볼까?
응!
안녕, 난 스쿠비 두비두비라고 해. 그냥 스쿠비라고 불러. 나는 입양섬에 새로운 미스터리를 풀려고 왔어.
미스터리 풀러 왔다고?
잃어버린 미스터리의 목걸이야. 내 주인 쐐기랑 샌드위치 먹방 콘테스트에 참여하다가 내 목걸이를 잃어버렸어.
헐, 목걸이를 잃어버렸대.
엠마가 도와줘서 이 섬으로 찾으러 온 거야. 미스터리를 풀 수 있도록 나를 도와줄래?
응, 우리가 도와줄게.
옆에 있는 미스터리 자동차는 아주 특별한 추적 기술과 과자로 가득 차 있어. 차를 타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내 목걸이를 찾으면 나에게 좀 돌려줘.
응, 약속할게.
오! <laughs> 스쿠비의 이쁜 미니버스다.
우와, 이쁘다. 아빠 출발.
오, 지피에스 따라가면 되나봐.
히히히, 우리가 꼭 찾아서 스쿠비에게 목걸이를 돌려주자.
오, 캠핑장 방향인 것 같은데?
이 추적장치대로 가면 찾을 수 있을 거야. 스쿠비가 목걸이를 두고 온 게 분명해.
<laughs> 우리 꿈냥이 탐정 다 됐네.
아빠, 좌회전, 좌회전. 직진. 오라이, 오라이.
캠핑장 도착! 꿈냥아, 목걸이가 여기 있다고?
응, 아빠, 저거 아니야?
오, 꿈냥아, 이게 뭐야?
아빠, 이건 스쿠비의 목걸이가
오, 신기하다. 우리가 드디어 스쿠비의 목걸이를 찾았군.
아빠, 내가 목걸이 가져갈래.
그래 그래 그래.
스쿠비가 기다리고 있어. 얼른 갖다 줄래.
그래 그래, 스쿠비에게 갖다 주자. 자, 후진. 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
<laughs> 아빠 뭐야? 고릴라 내 고릴라다.
니나 니나 니 똥칼라똥.
갈라또 갈라또. 아, 이제 그만해.
음.
아우 아우 안 나와져. 아빠 꺼내줘. 스쿠비야, 네 목걸이가 캠핑장에 있더라. 내가 찾아왔지.
어, 이게 내 목걸이야? 와, 찾았네. 정말 고마워. 월월. 너희는 입양섬 최고의 탐정이야. 평생 친구가 되겠는걸.
당연하지.
그럼 내가 떠나기 전까지 재밌게 놀아보자.
오, 우리한테 스쿠비 왔어. 호호호, 우리 스쿠비 얻었다.
으아, 스쿠비 걷는 거 봐. 너무 귀여워.
<laughs> 신기하다. 한번 안아볼까? <laughs> 귀여워. 한 마리 더.
아빠, 스쿠비 짱 귀엽다.
<laughs> 이렇게 귀여운 거 실화야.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발발거리면서 잘 따라오는 거 봐.
나도 우리 스쿠비 잘 훈련시켜야지.
오, 꿈냥아, 스쿠비가 탈 수도 있어.
아빠, 나도 탔어. <laughs> 너무 귀여워.
와, 그럼 우리 스쿠비 타고 신나게 놀아보자.
아싸, 신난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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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슝.
야, 야, 나는 통과가 안 된다.
아빠 너무 뚱뚱해서 그래.
아, 그런가? <laughs> 막대 사이 통과하기. 오, 스쿠비 잘했어. 꿈냥아, 방방이 타자. 오,
야! 야! 와하! 아빠 짱 재밌다. 아빠, 스쿠비가 캠핑장 가고 싶나봐.
어? 그럼 내가 빨리 가야지. 달리기 경주 슝.
아, 아빠 반칙.
<laughs> 여기 있지.
그러기가 어딨어.
<laughs>
내가 더 빠르다. 내가 더 빠르다.
어? 안 돼.
아, 귀여워. 물속으로 점프.
<laughs> 뭐야? 어, 꼬, <laughs> 꼬리만 나왔다.
<laughs> 스쿠비 헤엄치는 거 너무 웃겨.
<laughs> 땅 짚고 헤엄치기. <laughs>
바로 내가 먼저 나가버리기.
어, 저기 있다. 야, 놀고 있는데 먼저 가버리기 어딨어.
헤헤헤, 내가 이겼지. 꿈냥이 먼저 도착.
아, 아까워. 내가 한 발 늦었네.
우와, 스쿠비랑 캠핑장 같이 오니까 분위기 너무 좋다.
재밌게 놀았더니 스쿠비도 졸린가 봐. 스쿠비야, 낸내해.
어, 아빠 스쿠비 꼬마가 됐어. 어, 그리고 학교 갈 시간이라는데?
이번엔 귀엽게 유모차 태우고 가볼까?
히히, 나 유모차 너무 좋아.
그럼 아빠가 스쿠비들 다 태우고 학교로 고고싱.
아이, 귀여워.
여기가 지름길이지.
와, 아빠, 아빠, 로로로로로로. 아빠 유모차 태우고 물에 들어가면 어떡해.
<laughs> 개꿀잼. 스쿠비들이 아프니까 병원부터 들리자.
얘들아, 치유의 사과 먹어.
와, 이 스쿠비도 꼬마 됐어. 어, 아빠 이거 봐.
어? 스쿠비가 날타였어? 와, 대박. 스쿠비로 날다니.
아, 개꿀띠. 아빠, 우리 지금부터 신나게 날아보자.
오예. <laughs> 날타가 하나도 없던 우리에게 공짜 날타가 생겼다고.
와, 날타가 이런 기분이구나.
이제 어디든지 날아갈 수 있다고.
슝, 아빠, 나 잡아봐.
<laughs> 잡았지?
와, 정말 날타가 하나도 없던 우리에게 스쿠비는 하늘이 준 선물 같아.
<laughs> 맞아 맞아.
슝.
와, 진짜 짱이다. 꼼냥아, 풀장 꼭대기로 와.
오케이, 알겠어.
시웅 날아라. <laughs> 짱이다. 와, 높은 꼭대기까지 그냥 단번에 도착해버린다고.
와, 아빠 여기 뭐야? 나 처음 오네.
<laughs> 좋지 좋지.
우와, 입양선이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인다.
경치 끝내주지.
응, 아빠. 이 워터 슬라이드 너무 재밌겠다. 아빠 나 타고 싶어.
어, 어, 그래, 타봐.
아니, 난 아빠랑 같이.
야, 야, 아빠는 고소공포증 있어서 안 돼.
아빠, 오늘은 어린이날이잖아. 한번 같이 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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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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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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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하하, 짱 재밌어. 역시 아빠 최고야. 아빠도 재밌었지?
짱 재밌었다, 꼼냥아. 근데 물속에서도 눈물이 난다. 꿈꾸까까. 구독.
그렇게 꿈토이와 꿈냥이는 스쿠비와 꿈같은 시간을 보냈어요.
우와.
우리 아빠 최고. 아빠, 우리 여행 갈 때도 스쿠비 꼭 데려가자.
<laughs> 그래, 알겠어.
아빠 졸려.
그래, 한숨 자도록 해. 아유, 귀여운 내 똥강아지들. 오, 벌써 배고프다고? 오, 이 녀석들 잘 먹네. <laughs> 얘들아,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어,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집에 와서 예쁘게 목욕도 시켰답니다.
아우, 이 녀석들 더러운 거 봐.
아, 더러워!
저 꿈냥이.
네, 선생님.
꿈냥아, 스쿠비를 위해서 피아노 좀 쳐줘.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laughs> 스쿠비도 치는 거 봐. <laughs> 오, 스쿠비가 커졌어.
예, 우리가 스쿠비 잘 키우고 있다.
지극정성으로 스쿠비와 꿈냥이를 돌보았답니다.
스쿠비를 어느까지 정성껏 키웠더니 탐정 모자와 돋보기, 탐정 수염 이런 비밀 아이템들이 생겼네요. <laughs> 오늘은 스쿠비랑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아빠, 나 잡아봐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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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다! 잡아라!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 꿈토띠.